배터리가 방전됐습니다. 완전 방전됐고요. 그래서 저는 점프선 말고 제가 갖고 있는 리포 배터리를 이용해서 자동차 시동을 걸어 볼 거예요. 자, 이런 잭도 만들었고요. 자, 연결해서 자동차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자동차 배터리가 다 방전된 상태라서 한번 배터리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. 몇 볼트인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보통은 12볼트, 이런 자동차 배터리는 12볼트가 기준인데 한번 몇 볼트인지 한번 체크를 해 볼게요. 자, 이쪽이 플러스, 이쪽이 마이너스. 자, 지금 11.85입니다. 11.8885. 12볼트 미만이죠? 시동이 안 걸려요. 지금 많이 떨어져서. 그래서 저는 한번 <clears throat> 제가 갖고 있는 리포 4셀이에요. 4셀짜리 배터리를 이용해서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 처음이고요. 될지 안 될지 몰라요. 자, 리포 배터리를 연결할게요. 빠르게 연결하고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 시동이 걸렸습니다. 지금 시동이 걸렸고요. 바로 배터리를 제거해요. 자, 자동차 시동을 걸렸고요. 지금 살짝 열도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리포 배터리를 4.2 완전 충전을 한 후에 내려왔고요. 얼만큼 사용된지 한번 전압을 측정해 보겠습니다. 지금 16.85, 거의 뭐 소진이 안 됐어요. 이런 식으로 4셀 좀 이 고용량 배터리가 있으면은 자동차 배터리 방전했을 때 리포 배터리로 자동차 시동을 걸 수 있어요. 자, 저도 처음 해봤고 그냥 가능하다로만 알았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시동이 아주 잘 걸렸습니다. 지금 시동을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걸어 놓고 배터리를 측정해 보면은 지금 12.48, 12.5 좀 안되게 충전이 돼 있습니다.